어느 날 편의점 면접 보러 갔는데 어쩌다 보니 넷마블 취직함. 우당탕탕 게임 회사 갑. 그 사건은 비가 쏟아지고 천둥이 내리치던 어딘지 모르게 을씨년스럽던 날 시작됐다.
아, 식사합시다.
밖에 비 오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오랜만에 그냥 사무실에서 시켜 먹을까?
와, 좋습니다.
그래, 그럼 시켜 먹자고. 뭐 먹을까? 아무거나요.
아무거나요.
그래, 뭐 아무거나 먹는 건 좋은데 메뉴를 골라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진짜 뭘 먹어도 상관없어가지고.
저도 뭐 그냥 아무거나 먹어도 돼서.
아, 거참 우유부단하네. 점심 메뉴 하나 못 정합니까?
그럼 부장님이 드시고 싶은 걸로 시키시죠.
난 아무거나 다 좋은데.
그럼 그냥 외근 나간 준식님한테 물어보는 건 어때요? 식사 시간 때 오신다던데 걸쌈님이 물어봐 주세요.
아, 네. 아, 근데 지금까지 준식님 번호도 모르고 있었네. 어쩔 수 없이 사내 메신저로 보내야겠다. 어? 뭐지? 왜 준식님이 두 명이 나오는 거야? 그냥 버그인가? 어? 원래 항상 밥 종류만 드셨는데 오늘은 면을 먹고 싶어 하시네. 기수님, 오늘 준식님이 짜장면 어떠냐고 하십니다.
중국집 좋죠. 그럼 저번에 시켰던 곳에서 시키죠.
좋았습니다.
준식님, 말씀하신 대로 짜장면 시켜두었습니다.
짜장면? 난 밥이 좋은데.
네? 그치만 아까 분명 메신저로 짜장면 드시겠다고.
제가 언제요? 그런 적 없는데요. 뭐 아무튼 시켰으니까 먹어야죠 뭐.
그럴 리가.
걸쌈님, 아까 말씀드린 거 다 끝냈어요?
아, 네! 거의 다 돼갑니다.
네, 그거 바로 준식님께 보내시면 돼요. 이번 주는 준식님이 거의 매일 외근이시라 일단 메일로 보내놓으세요.
넵! 어? 이번에도 준식님이 두 명이 뜨잖아. 어제부터 갑자기 왜 이러지? 어? 분명 아까 메일 보냈는데? 보낸 메일함에도 이렇게 기록이... 여전히 엄준식이 두 명으로 뜨잖아! 단순한 버그가 아니었어. 그럼 지금 회사에 엄준식이 두 명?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엄준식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하나도 아니고 둘이나 있다니 말도 안 된다고! 설마 이름도 생김새도 똑같다는 도플갱어? 그래, 터무니없는 생각 같지만 어쩌면 준식님의 도플갱어가 준식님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이렇게 서서히 자기 존재를 드러내고 있는 건지도 몰라. 어제 짜장면을 먹고 싶다고 했던 그놈이 바로 도플갱어다.
앞으로 잘 부탁한다니. 준식님이 나한테 뜬금없이 이런 소리를 할 리가 없어. 역시 이놈이 도플갱어야.
외근 다녀왔습니다.
준식님, 아침에 입으셨던 옷이랑 색이 좀 다르네요.
네, 아까 아침에 뭐 먹다가 옷에 좀 흘려서 외근 가기 전에 갈아입었어요. 걸쌈님, 왜 그렇게 사람을 노려봐요? 보고서 보내라고 한 건 보냈어요?
네, 보냈습니다. 오늘 점심은 뭐 드실 거예요?
점심? 갑자기 그건 왜요?
그냥 궁금해서요.
글쎄요, 뭐 짜장면? 어제 먹었던 게 의외로 맛있어서 한 번 더 먹고 싶...
으아! 뭐야!
걸쌈님, 갑자기 왜 이래요?
이거 놓으세요, 기수님! 이 자식 그냥 두면 안 된다고요!
아니, 아무리 준식님이 싫어도 그렇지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쓰면 어떡해요?
그래, 말로 하자고 말로!
그래요. 혹시 서운한 게 있었으면 내가 사과할게요.
저도 준식님을 매일같이 하고 싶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라고요!
뭐 임마? 그게 아니라고요! 이 자식이 방금 짜장면을 먹는다잖아요!
짜장면 안 먹을게요. 걸쌈님이 먹자는 거 먹을게요.
준식님은 밥 종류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 자식 도플갱어라고요!
네? 뭐라고요?
도플갱어?
지금 사내 메신저나 메일에서 엄준식을 검색하면 엄준식이 두 명이 뜬단 말이에요. 우리 회사의 도플갱어가 침입해서 준식님을 없애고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게 분명하다고요!
혹시 지난주에 개발팀에 입사한 엄준식님 말하는 거예요?
네?
지난주에 새로 입사한 게임 개발자들 중 한 명 이름이 엄준식이에요.
그래서 사내 메신저나 메일에 엄준식이 두 명 뜨는 거예요.
또 다른 엄준식이 생겼다고 소문 쫙 났었는데 걸쌈님은 아싸라서 그런지 혼자 못 들었나 보네.
준식님, 제가 오늘 짜장면 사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보내라는 보고서는 안 보내고 갑자기 도플갱어니 뭐니 이상한 헛소리를 하지 않나? 아까 아침에는 탕비실에서 인사도 안 하고 휙 가버리질 않나?
탕비실이요? 저 오늘 탕비실 간 적 없는데요?
뭐라고요? 아니 이젠 거짓말까지 하는 거예요? 아까 아침에 탕비실에서 저랑 마주쳤잖아요!
진짜 걸쌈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예? 내가 한 좀 말을 좀 해보세요. 그랬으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 몇 명이 있는 것도 아니고.